전라북도가 지방분권 개헌 촉구와 공감대 형성을 위한 지방분권 개헌 천만인 서명운동 서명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전라북도는 의회, 유관기관 및 시민단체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지방분권 개헌 천만인 서명운동 확산을 위한 서명식을 갖고 자치분권 개헌을 촉구했습니다. 지방 사 대 협의체가 추진하는 서명운동의 헌법 개정안에는 지방분권 국가의 선언, 주민자치권 신설, 지방자치단체가 아닌 지방정부로의 위상 정립 등이 담겼으며 전라북도가 건의한 균형의 가치도 반영됐습니다.
지방분권 개헌 서명운동은 부진한 개헌 논의를 환기시키고 촉구하고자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가 함께하는 운동입니다. 명실상부한 지방자치 시대를 여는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헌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전라북도의 발전을 위해 서명운동에 관심을 갖고 꼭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방분권 개헌안은 천만인 서명운동이 완료되면 국회와 정부에 전달할 예정이며 서명운동은 이월 말까지 도와 시군 읍면동의 민원실 서명부스와 서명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